네, 안녕하세요. 정치와법의 손영덕입니다. 오늘 A반, B반, A반 C반이었나? <clears throat> 이제 2시간 나갔죠, 그죠? 2시간 나가서 우리 이제 소단원 2개 내용 살펴봤습니다. 선생님이 사실 오늘 조금 몸이 많이 피곤해요. 수업도 오늘 뭐 많이 있었고, 또 학교에서도 좀 행정 업무도 많이 있어가지고, 또 집에 와서도 좀 뭐 외적인 다른 일 하느라고, 이제서야 밤 10시 넘어서 좀 11시 다 돼가는데, 이제야 좀 정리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근데, 뭐랄까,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요. 꾸준히. 배운 내용을 오늘 30분, 40분 배웠잖아, 그지? 딱 5분, 10분 안에 딱 정리해가지고 핵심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 안 가고 또 잊어버리고 했을 때 한 두세 번 반복하면은 다 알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사실 알고 보면은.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뭐 필요할 때 복습해 볼 수 있게. 예, 물론 우리 과연 몇 명이나 그거를 활용을 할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뭐 한 명이 하던 두 명이 하던 뭐 그거보다도 사실은 뭔가 열심히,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까지는 모르겠고 뭔가 좀 해본다는 게 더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죠? 뭔가 꾸준히, 그것도 꾸준히 한번 뭔가 자기가 계획을 잡고선 내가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다 하고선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다, 안 하고 나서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 하고 나서 후회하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선생님 경험상으로는. 그러면은 아, 1년 동안 괜히 뻘짓거리 했네. 듣는 사람도 아무것도 없고, 그랬어도 차라리 그게 낫다. 저는 그런 생각을 이제 언제부턴가 갖기 시작했기 때문에 뭐 누가 듣건 안 듣건, 그 주 배운 내용은 한 강의 혹은 두 강의, 내용이 많으면 두 개로 나누어서 요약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여러분 이제 온라인이잖아요. 그죠? 온라인이라서 한동안은 문제가 많을 거예요. 지금 1학년들 수업 해봤는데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 다 다운되고, 특히 온라인 클래스가 집에서 하면은 잘 돼요. 이상하게. 장비가 좋아서 그런가 집에서는. 근데 학교에서 하면은 다 다운돼 버려. 조회도 안 되고. 그래서 다 줌으로 다시 또 옮겼어요. 또 줌으로 옮겨 타니까 또 그것도 또 좀 뭐가 또 좀 말썽이 좀 있기는 해. 그건 좀 유료화 한다고 하고 하니까 계속 쓸 수도 없고. 자, 그래서 어쨌든 한 달 정도는 계속 시행착오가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2학년들도. 2학년은 또 1학년에 비해서 이제 엄청 중요한 시기잖아, 그지? 지금 이제 바쁘게 이제부터 막 팍팍팍 달려나가야 될 시기인데, 버벅거리고 있을 수가 없어, 그지? 그래서 만일 뭐 영상이 끊기던 중간에 온라인 쌍방향 수업을 할 건데, 쌍방향 수업이 뭐 다운되건 뭐건 간에 여차하면은 그냥 줌으로 가고, 여차하면은 바로 그냥 제 영상 듣는 걸로 그냥 대신하고 유튜브에. 그렇게 해서 미리 2주차 수업은 다 만들어서 이번 주까지 일요일까지 찍어 놓을 예정이에요. 그거는 이제 5분 10분짜리 요약본이 아니고, 그거는 제대로 된 수업, 원래 분량의 수업본이 되겠지, 그지? 그렇게 해서 그거 갖고 일단 활용해 가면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정말 시스템이 안정되면은 영상 안 찍어도 그냥 바로 정말 교실에서 수업하듯이 또 이렇게 수업을 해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전까지는 뭐 만반의 대비를 해놓고, 그래서 우리가 진도 나가고 공부하는 거에 있어서 차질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서마저 하고 놓쳐버리게 되면, 오늘 뉴스에도 나왔는데 사실 좀 아주 경제적으로 여유 있고, 한 학생들은 막 뭐 비싼 고액값에 막 다 할 거 아니야. 오히려 이런 기회를 활용해서, 그쵸? 근데 집에서 하루 종일 이거 모니터 보면서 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거마저 다운되고 막 해서 맨날 제대로 안 되고 수업도 제대로 진도 안 나가고 해봐. 그거 얼마나 이게 잘못된 겁니까? 그죠? 학교에서부터 이런 격차가 발생해버리면은 이거는 사회가 망가져가는 징조예요. 망가져가는 징조야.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는 이 기회를 잘 활용해야 된다. 너무 힘들면은 그냥 밖에 나가서 좀 어깨 피고 좀 운동도 좀 하고, 양해 말씀 구하고 그렇게 해서 하더라도 이 하여간 온라인 요거를 잘 우리가 견뎌내야 돼요. 뭐 달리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뾰족한 수도 없는 것 같고 답답하기만 합니다. 자, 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빨리빨리 갈게요. 다 했던 내용이니까 오늘. 자, 요 두 가지 했었죠. 정치의 의미와 기능, 법의 이념, 그제? 오늘 두 개 했었고 요 두 가지 한번 간단하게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필기로 모드로 가죠. 네, 필기 모드로. 첫 번째 거, 자, 아이고, 마우스가 아직도 익숙하지가 않아서. 자, 정치 의미, 요거 암기라고 했었지, 그치? 좁은 의미 나오고요. 좁은 의미, 예, 넓은 의미 두 가지 나왔었고, 좁은 의미는 뭐였었어요? 응? 국가와 관련된 거, 즉 소수 정치인들이 하는 거였지. 소수 정치인들. 예, 그러니까는 직업 정치인들이 하는 그런 정치행위, 국가의 정부의 정책, 그런 것들. 피곤하니까 말이 좀 잘 안 나오네. 자, 반면 넓은 의미는 세 명만 있어도 권력관계가 발생한다고 했지, 무조건 발생한다고 했었지, 그지? 그래서 집단 안에서 나타나는 모든 이 권력관계를 다 얘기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봤었고, 자, 요거 문제 1번 문제로 나온다고 했었죠. 모의고사에 자주, 그지? 수능에도 가끔씩 잘 나오는 편이고, 그러면은 자, 좁은 의미가 뭐와 연결되는 거야? 요거랑 연결되는 거지, 그치? 국가 현상설. 좀 필기가 더 잘 되네. 도구를 업데이트 했더니. 자, 넓은 의미는 집단 현상설. 이렇게 되는 거였고요. 그죠? 자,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고 했었지? 그지? 자, 더 내려와서, 아이고, 이거는 지우고, 지우개 기능도 돼. 되게 좋아. 비싼 거야. 가격은 얘기할 수 없어요. 새 나가면 제가 집에서 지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사회문화, 경제, 어느 파트든 사회과학 파트에서 이 근대와 현대 구별하는 거 제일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쵸? 그래서 18세기부터 시민혁명, 그리고 산업혁명, 을 통해서 이제 전혀 새로운, 이전에는 없었던 새로운 세계로 들어갔단 말이야. 그치? 그걸 근대 세계라고 했었지. 근대 세계. 그래서 그렇게 시도했는데 20세기 초 대공황, 1차 대전, 2차 대전, 그쵸? 전쟁, 공황, 히틀러 나타나고 등등등등 하면서 폭삭 망했단 말이야. 에? 그러니까 이전에 걸어왔던 그거를 그대로 하면은 더 이상 할 수가 없다는 걸 알게 되어서 수정자본주의가 등장했고요. 경제에서는 케인즈, 그치? 18세기 고전 경제학파, 아담 스미스, 리카르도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고 친다면, 이런 사람들의 주류였다면은, 물론 마르크스 경제학도 있었지만, 20세기는 수정한 것, 그쵸? 그래서 국가가 적극 개입을 해서 수요 조절을 하고, 그 전에 20세기 전에는 뭐 세이라고 있어요. 경제학자. 예. 이 공급이 늘어나면은 당연히 수요도 따라오고, 그러니까 공급 위주로 생각을 했었어요. 공급 위주로 생각했었는데 거꾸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수요 관리를 통해서 경제를 경기 안정화를 정부가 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정부의 개입이 나오게 된 것이죠. 그렇죠? 자, 경제에서도 그렇고요. 또 법에서도 히틀러 얘기했었지, 그지? 근대적인 법치주의가 있고 현대 와서 실질적 법치주의 얘기했었잖아. 그지? 자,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정치도 역시 이 이후에는 달라지는 거예요. 이전에는 정부가 하는 일, government 이렇게 불렀었다면 지금은 시민단체와 또 시민사회 세력 혹은 시민사회가 정치화된 그러한 참여를 통해서 거버넌스라고 불리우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정치를 위에서부터 아래로의 통치와 아래로부터의 반응이라는 여기 또 오류 있네. 역동적 상호 과정으로 이해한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자, 요거 잘 이해하시고요. 시기 구분. 시험 문제 항상 현대 하게 되면은 20세기 요거 후반, 대공황 이후 전쟁 이후 그 다음에 오늘날까지 정도를 이해를 하시고요. 그리고 근대 하게 되면은 그 이전에 이제 산업혁명, 시민혁명으로 탄생한 새로운 뭐 공화정, 정치에서는 공화정, 그리고 경제 영역에서는 자본주의, 자본주의 시스템, 이렇게 기억을 하셔서 잘 구별을 하셔야겠습니다. 기본적인 상식이에요. 기본적 상식이고 이 정도 상식을 갖고 우리가 출발을 해야지, 그지? 자, 따라서 국가 현상설은 전적으로 근대적인 것이고요. 집단 현상설은 전적으로 뭐예요? 현대적인 정치에 대한 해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거기다 한 가지 더 이런 것까지 좀 싫은데 여기에 또 본질적 의미도 같이 들어가 주네, 그지? 본질적 의미, 본질적 의미, 일상적 의미. 우리가 일상적으로 아, 정치가 왜 이래 이렇게 얘기할 때는 흔히 정부를 얘기하는 거죠. 정부를. 그래서 일상적으로 쓰는 거고, 두세 명이 모여가지고 서로 사이가 안 좋고 네 편 내 편 하고 하면서 뭔가 갈등이 있어. 아주 본질적인 인간의 속성에 기반한 어떤 그런 정치적, 인간이 정치적 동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뭐 동물도 그렇죠. 사실 뭐 동물도 권력 투쟁하고 하잖아. 원숭이들도 뭐 누가 대장하냐 하고서는, 그지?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문제는 아주 간단하다. 문제 1번. 문제는 다음 한꺼번에 다 몰아서 풀게요. 좀 진도 나가고. 이거 한 문제 풀려고 또 하기보다 쭉 몰아서 한 단원 좀 끝나면 한꺼번에 다 풀겠어요. 교재를 생각하고 있는데 EBS로 그냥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뭐 딱히 EBS가 마음에 들어서가 아니라 무료잖아, 그치? PDF 다운받아서 할 수 있고, 보면서 할 수 있고, PDF로 돼 있으니까. 그리고 또 뭐예요? PDF로 돼 있지만은 저작권에도 안 걸리니까, 저작권에 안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학교에서 이렇게 활용하는 거는, 선생님이 찍는 거는. 그래서 일단은 뭐 수능 특강, PDF 된 걸로 연계 교재로 해가지고 몇 문제씩 계속 한 번 이렇게 일주일에 우리 3번 수업 있잖아. 그러면은 한 번 정도는 문풀 시간으로서 이제 그렇게 영상도 한번 찍어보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게 알고 있고 다시 그거는 공지를 할게요. 다시 공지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정리 잘 하셔야겠고요. 요거 하나였어요. 그쵸? 요거 하나, 결국 오늘 배운 거 요거 하나랑 뭐 양면성 권력성은 읽어보고 넘어가도 된다고 했었지, 그지? 권력의 속성이 그렇다라는 것이고, 자, 여기 잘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지 않는 말, 그쵸? 그래서 정치란 것은 뭔가 제시해줘야 돼. 응? 뭐 앞으로의 미래 사회는 뉴딜, 그린 뉴딜, 그린 뉴딜을 해야 된다. 지금 정부에서 얘기하는 거. 그런 게 이제 규범적인 거였죠. 설명 많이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여기까지 또 설명하지 않겠고요. 자, 그 다음은, 여기와 관련 없었지, 그지? 요거는 이제 좀 내리고, 교과서로 좀 볼게요. 교과서로 보겠는데, 정치의 의미, 잠깐만, 이거 방향을 좀 이렇게 이쪽으로 또 바꿀 수 없나? 바꿀 수가 없나 보네. 그냥 볼게요. 자, 정치 뭐 이해관계의 충돌 대립, 뭐 이런 얘기 나왔었고요. 넘어갈게요. 요거 다 했었고. 자, 요 부분이 그 얘기였지, 그치? 요걸 말로 이렇게 풀어 쓴 거야, 그치? 그래서 국가적 차원에서 뭐가 이루어져? 법의 제정이나 개정, 조정, 또 이해관계 대립을 하는 기준 절차 방법 등을 이런 걸 다 누가 누가 한다는 거야? 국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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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 국가지, 그지? 따라서 국가. 그러니까 요게 아까 얘기한 뭐예요? 뭐였어요? 바로 좁은 의미, 좁은 의미 이자 일상적 의미이자 근대적인 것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 아래에서는 집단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갈등 해결이라는 정치적 의미, 요게 바로 이제 현대적인 거, 그지? 본질적 의미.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꼬아서 나와. 어? 본질적인 거 뭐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이거는 좁은 의미, 좁은 의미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거 섞기에 굉장히 좋잖아요. 아주 단순한 문제예요. 단순한 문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했던 얘기 중에, 자, 그리고 또 요거, 예. 자, 근대 시민사회 이후 20세기 초까지, 자, 근대 나오죠. 그쵸? 20세기 초까지가 근대였다. 이 얘기야. 예. 그쵸? 사법행정작용을 중심으로 이해했어요. 그쵸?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근대 정치. 국가현상설. 그러니까 이렇게 다 연결돼가지고 바로바로 나와주면은 시험 문제 풀 때 뭐 10초도 안 걸려요. 그죠? 딱딱딱 바로 봐서 바로 그냥 끝내버릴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암기를 해놔야겠고요. 익숙해질 때까지. 자, 그러나, 이런 거 나오면 이제 뭔가 좀 얘기가 달라지는 거 보이는 거지. 그치? 시민단체를 비롯한 다양한 정치적 참여가 활발해지면서, 오늘날에는, 오늘날, 이게 뭐야? 오늘날, 요 말이 뭐예요? 현대, 현대, 현대. 오늘날은, 등등등등등 정치의 기능이 확대되면서 시민 스스로 정치 유치에 적극 참여함으로써 공적 영역을 형성하고 정치화한다. 그래서 시민의 정치 세력화, 정치 세력화. 그래서 이제 촛불 시위 뭐 이런 것도 다 그런 일련의 흐름이라고 보면 되겠죠. 활동이라고. 자, 그리고 마지막 규범적 기능 한 번 더 기억해 놓으셔야 된다고 얘기했었고요. 뭐 복습을 두 번씩이나 하네. 이 정도였으면 충분히 했고. 자, 오늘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요 정의입니다. 지금 이것은 들어가기에 앞서서 정치와 법을 다 총망라하는 거예요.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가 하는 것. 즉, 뭐예요? 법이 추구하는 게 법의 이념인 거지. 법의 이념. 응? 법이 추구하는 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정의. 그죠? 정의였어요. 그래서 자, 여기 봅시다. 국가대표기관이 입법부에서 제정한 법률을 따라하는 강제력을 지니고요. 이렇듯 법이 강제력을 지니는 이유는 안정된 질서를 이루는 가운데 또 그 다음에 안정돼 있어야 되고 시대나 사회에 따르게 또 이 정의의 기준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죠. 정의의 기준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 아까 군대 얘기 그런 거 했었었는데 뭐 선생님 때는 아우 나 군대 가기 싫으니까 방위로 빠질래 혹은 뭐 어떻게 면제되는 길 없을까? 뭐 이런 친구도 있었어도 아니 왜 국민의 의무 똑같은 국방의 의무가 있는 것인데 응? 여자들은 왜 군대 안 가고 아무것도 안 해? 왜 남자들만 군대를 가? 이렇게 막 의문 그거에 대해서 너무 이건 불공정해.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주변에 제 기억에는 없던 걸로 기억을 해요. 물론 그때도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근데 요즘에는 굉장히 이제 이런 게 더 민감하죠. 그렇죠? 민감해요. 왜냐면은 점점 사회가 각박해지고 하니까, 그지? 그동안 뭐 1년 6개월, 2년 동안 공부 못하고 가장 머리 좋을 때 공부 못하고 이렇게 하는 게 사실 그렇죠. 그렇게 억울할 수도 있잖아. 억울할 수 있지. 억울하지, 그치? 그러니까. 어쨌든. 자, 그래서 바뀐다는 거야. 사람들의 정의롭지 못해. 뭐가 정의야? 라고 하는 것도 계속 바뀌는 거고. 근데 함부로 막 바뀌면은 혼란스러워요. 어제는 이랬다가 오늘은 이랬다. 법이 그렇게 왔다 갔다 철딱서니처럼 왔다 갔다 해버리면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서 살 수가 없어. 그죠? 마치 그것은 오늘 1,000원의 값어치가 내일 반토막 되고 그 다음날은 200% 오르고 그 다음날 또 300% 떨어지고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서 경제생활을 할 수가 없죠. 안정된. 그치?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듯이 마찬가지예요. 법도. 그래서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마저 정리해보자면 요게 사실 제일 핵심적인 내용이었는데 뭐 이거 일반적 정의, 배분적 정의, 평균적 정의, 아리스토텔레스 그냥 읽어보고 넘어가세요. 이거 뭐 시험 문제 나오지도 않고요. 그냥 뭐 이런 게 있었다라는 것이고 요거 두 개 정도는 기억해야 되지. 나중에도 또 나와. 자유주의 정의관, 공동체주의 정의관. 그래서 정치학에서는 정의를 둘러싸고 가장 큰 맥락에서의 그런 어떤 논쟁이나 그런 것들이 자유주의 쪽, 공동체주의 쪽 이렇게 있습니다. 1학년 때도 배웠었죠. 그렇죠? 뭐 노직이나 뭐 맥킨타이어 또 누구 배웠었어요? 나 늙어서 기억도 안 나 이제. 그 유명한 롤스, 뭐 이렇게 배웠었잖아, 그지? 그런 게 정치학에서는 핵심적인 이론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관계는 이제 다음 시간에 더 할 거고요. 아, 좀 오늘도 얘기했었지, 그치? 일단 민주주의, 법치주의 정리하자면 다시 한번 법치주의라고 하는 것은 국민에게 법을 지켜라 하는 게 아니라고 했었죠, 그죠? 국민에게 법을 지켜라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누구한테 요구하는 거야? 국가한테 얘기하는 거야, 그쵸? 국가 권력 행사 방식. 착각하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국가가 너 권력을 행사할 때 너 그거 법에 근거해서 하는 거냐? 아니면 네 멋대로 하는 거니? 네, 그 얘기인 거죠. 저는 오리엔테이션 첫 번째 시간에 그 얘기했었지만 대통령이 사람입니까? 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어? 대통령이라는 국가기관을 운영하는 문재인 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부르는 거지요. 그렇죠? 공인으로서 문재인 씨는 대통령직을 잘 수행을 해야 되는 것이고 대통령에 부여된 권한을 벗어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 권한은 누가 부여해줬어? 바로 국민이 부여해줬죠. 그렇죠? 그래서 민주주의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민주적 방식으로 선거를 통해서 우리의 대표인 의원을, 국회의원을 의회에 보내고, 그지? 의회에 보내고, 그래서 법을 만들고, 국가 권력 기관들의 권한과 한계 이런 것까지 다 이제 만들어낸 거야, 지금까지 해가지고. 그러니까는 이제 뭐 좋은 대통령이다 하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대통령에게 주어진 국가기관으로서 대통령에게 주어진 업무를 잘 수행했어야 되지, 그치? 그게 1번인 거지, 그치? 그게 1번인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관계 일단 한번 따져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에게 있어서는 국민은 법을 잘 지켜라. 너 왜 가면서 뭐 휴지를 아무데나 버리냐? 그거 경범죄에 해당한다. 법을 잘 지켜라 얘기하는 것이지. 법치주의에 당신은 어긋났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다스리는 쪽, 권력 행사 쪽에서 얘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다시 한번 명심하시고요. 왜 이런 걸 자꾸 강조하느냐 하시고 시험에 나오지는 않아요. 이렇게까지는. 근데 기본 마인드를, 기본 세팅을 제대로 해놔야지, 그러지 않아도 지금 이게 기본 골격이 다 거의 다 부서져 있어요. 이 교과가. 정치와 법이 합해지면서 기본 골격이 거의 다 빠져 있는 상태거든. 그러니까 최소한의 기본 골격은 우리가 머릿속에 딱 갖고 시작을 해야 흔들리지 않고 내용을 다 붙여나갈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요 얘기 오늘 하나 더 했었었고요. 자, 그리고 본론은 바로 법이 추구하는 이념, 법의 이념. 뭐 정치와도 이제 이게 관련이 되는 불가분의 관계인 거지. 법과 정치를 뗄래야 떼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법이 추구하는 것은 결국 정의다. 이 저스티스, 유스티시아 이거를 실현하는 것인데, 정의를 실현하는 것인데, 문제는 시대가 변해요. 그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한 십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만취 상태에서 무슨 성폭행을 했다 하더라도 만취가 인정되면은 의사 능력이 매우 떨어진 상태였기 때문에 그 사람이 사실 누군가를 해하려는 고의성은 매우 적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형법은 고의성을 처벌하는 거야, 주로. 핵심이. 과실은 어지간해서 처벌 안 하는 쪽이에요, 원래는. 예. 자, 중과실 외에는 처벌 잘 안 하는 쪽인데, 아, 카메라 방향이 바뀌었네. 이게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맙소사. 다음 시간에 바꾸지 뭐. 응?
자, 그래서 음주 감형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 어마어마한 이제 욕 먹고 국민의 이렇게 바꿔라 바꿔라 해서 음주 감형은 다 없어졌어요. 음주운전도 봐주는 거 하나도 없고요. 짤 없어요. 그리고 술 먹고 누구랑 싸웠다, 술 먹고 누구 때렸다, 뭐 술 먹고 뭐 나쁜 짓 했다, 다 용서 하나도 안 돼요. 하나도 감형 안 돼 이제. 자, 그렇게 해서 바로 시대의 목적에 따라서 한 목적성, 아, 글씨가 개판이네. 이거 하나 좋네요. 바로 지워져 이렇게. 야, 신기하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자, 합목적성. 글씨만 좀 잘 쓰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글씨를 워낙 개판이라서. 이거는 변해야 된다는 거야. 변화, 변화. 시대에 맞게 변해야 돼. 어? 자, 근데 국민의 법감정만 따라서 막 변하게 되면은 큰일 나요. 형법 몇 번 얘기했었지? 아, 여기서 얘기 안 했었구나. 미리 들었던 친구들. 형법은 확실한 증거, 명백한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는 명백한 근거가 있지 않는 한 피고인에게 유리하도록 해석하는 겁니다. 그게 원칙이에요. 해석 원칙이야. 형법 해석의 원칙이야. 무슨 말이냐면 아주 증거가 좀 있긴 한데 약간 약간 의심스러워요. 뭔가 좀 찝찝해. 그러면은 피고인, 즉 나쁜 놈, 그 범죄 저지른 사람의 이득을 따라 판결한다. 즉 그러면 무죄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증거 불충분으로. 왜 그렇게 하느냐? 왜 그렇게 하느냐? 억울하게 옥살이 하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는 거 몇 번을 얘기했었었는데 다른 수업에서는 여러분 처음 듣는 거니까 또 한 번 더 얘기를 할게요. 들은 사람들은 그냥 양해하세요. 많이 들은 학생은. 화성 연쇄살인 사건, 에? 얼마 전 이춘재, 그냥 뭐 얘기를 하죠. 뭐 그냥 실명을 뭐 다 언론에 다 나오고 다 아는 건데, 뭐 그지? 아주 유명했던 연쇄살인 사건인데 그 중에서도 아주 흉악했던 8차 사건, 어? 어린 꼬맹이 여자애를 이렇게 막 성폭행하고 뭐 죽이고 뭐 이랬어요. 그래서 근데 그때 이제 의심받았던 사람이 막 며칠씩 막 감금당한 채 막 잠도 안 재우고 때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니까 자기가 했다고 진술을 했단 말이야. 사람이 그 상황에 가면 그냥 다 하라는 대로 하게 돼 있어요. 아무리 뭐 고결한 스님이고 뭐 도를 닦은 스님이고 하더라도 막 며칠씩 그렇게 고문하고 하면은 다 넘어갑니다, 사실. 예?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육체가 있는 한. 네, 그래서 자백을 했단 말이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40년인가 30년인가 이렇게 감옥에 산 거예요. 그때가 내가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으니까 중학교 때였나? 거의 이제 40년 다 됐네. 어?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이춘재가 자기가 한 거라고 이제 공소시효도 지나고 했으니까는 자기가 한 거라고 다 얘기를 했고 아주 명백하단 말이야, 증거들이 다. 그래가지고 결국 무죄 판결 나왔죠. 자, 40년인가 30년을 갖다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고 나왔어요. 그것도 그냥 옥살이도 아니고 아주 흉악한 성폭행에다가 살인범, 어? 살인범이 돼버린 거 아니야. 가족관계 다 깨졌을 테고 모든 걸 다 잃은 거 아니야. 근데도 그분 나 나와서 얘기한 거 지금 반복해서 또 얘기하는데 나 너무 그때 충격받아가지고 나 같으면은 그때 당시 이렇게 판결했던 사람들 나 가만히 안 둘 거야. 당신들도 나와 똑같이 고통받도록 내가 진짜 어떻게 할 거야. 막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 그죠? 그 사람은 아유, 국가가 잘 또 해줘서 고맙습니다. 마치 은혜를 받은 것처럼.
그러니까 너무 억울하면 그렇게 되나 싶어요. 어? 자, 그렇게 되면은 국가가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어? 아, 실수였다고, 실수였건 뭐건 피해자 입장에서 국가가 뭐예요? 멀쩡한 가만히 있었던 한 가정의 가장을 갖다가 완전히 파탄낸 거야. 이거는 깡패 정도가 아니라, 어? 예. 그야말로 국가 권력이, 예, 거의 뭐, 살이 그렇게 해서 뭐 사형시킨 경우도 있으니까 살인자가 되는 거야. 살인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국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 국가가 왜 필요한 겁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형법은 우리 법감정과 많이 다르게 가요. 다르게 가요. 그러니까 아주 명백하지 않으면 유죄 판결을 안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그것마저 막 바꾸자고 요즘은 이제 많이 그런 추세지, 그치? 사람들의 분노 게이지가 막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소년범들도 다 처벌해라 막 이렇게 다가오고 하는데, 좋아, 바꿀 수는 있어. 하지만은 그렇게 함부로 바꿨다가는 매번 매번 바꾸고 또 아니, 부작용 나면 다시 또 뭐 다시 또 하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법은. 예? 가르치는 건 아, 이렇게 한번 가르쳐보고 야, 이렇게 수업하니까 개판이야. 그러면은 다시 또 옛날 방식으로 돌아가지 뭐 이렇게 해도 돼요. 수업은. 근데 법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안정성. 자, 여러 번 지금 요걸 자꾸 강조하는 게 이게 기본적으로 일단 여러분 1번 머릿속에 첫 번째 수업에서 들어와 있어야 될 기본 개념인 거야, 이게. 기본적인 마인드. 그래서 요 두 가지 간의 치열한 다툼, 논쟁 속에서 역사는 변해가는 것이고 법도 계속 변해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변화의 핵심을 우리는 어디서 많이 볼 수 있냐면은 대법원 판례를 많이 보면은 최종적인 유권 해석이잖아. 선생님이 해석하는 건 무권 해석이에요. 아무런 실제 권한이 결정되는 그런 파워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대법원에서 나오는 판결은 유권 해석이지. 그치? 그것도 최종의 유권 해석인데 가만 이제 그런 유권 해석들 대법원 판례가 이런 게 나왔습니다 하는 뉴스만 보더라도 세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는 대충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이렇게 명심하시고요. 얘기가 길어졌네. 30분이나 됐네. 이거 1.4배속으로 해서 올릴 겁니다. 1.4배속 다 들었던 거니까 쭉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필요한 사람 한 번씩 복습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